대학 재학생으로 이 년간의 군사교육과 입영훈련을 거쳐 졸업 후 부사관으로 임관하는 부사관학군단. 지난 육 일 부사관학군단 후보생들의 동계입영훈련이 육군부사관학교에서 시작됐습니다. 육군 부사관을 꿈꾸며 겨울방학도 뒤로 한 채 훈련에 한창입니다.
남들과 다른 뜻깊은 겨울방학을 보내게 되어 보람차고 위국헌신 군인 본분의 자세로 남은 훈련 기간도 적극적으로 임하겠습니다.
분대 단위로 움직이며 소부대 전투지휘 능력과 더불어 개인 생존술까지 함께 익히는 육군부사관학교 각계전투. 일주일간 진행되는 과목으로 어느덧 사 일차를 맞았습니다.
분대장조 엄호, 부분대장조 약진!
교관의 호각 소리와 함께 조용했던 훈련장은 전장으로 변하고 매서운 눈빛과 강도 높은 지도가 이어집니다.
포복 확실하게 해라. 후퇴 포복 신속히 이탈해.
어떠한 조건에서도 싸워 이기는 전투부사관은 강도 높은 훈련이 필수입니다.
앞으로 부사관의 역할이 점차적으로 증대해짐에 따라 교관으로서 야음을 지배하고 야성이 넘치며 야지 극복 능력을 갖춘 전투부사관 육성을 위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실전적인 훈련에 전투 능력을 몸으로 배우는 후보생들. 신속하고 정확한 동작으로 지형지물을 이용한 은엄폐는 물론 적의 위치까지 파악하며 약속된 완수 신호로 분대를 지휘합니다.
학군 부사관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부사관에게 필요한 전투 역량과 인성을 갖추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일 년 뒤면 금빛 계급장을 달고 야전으로 나가 소부대 지휘에 앞장설 후보생들. 이 년간의 부사관학군단 경험을 날개 삼아 힘차게 비상하길 응원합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